불크TV의 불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자연재해 서바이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분은 게스트입니다. 이분은 게스트입니다. 인사해주세요. 와, oh my god, 김치. 그냥 하죠. 자, 오야야야야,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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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야. 야야야, 이거, 뭐야, 이거. 아니, 번개가 이렇게 세다고? 번개는 미친데? 겁나 세네. 하긴, 세니까. 탔다, 탔다, 탔다. 근데 여기에 블럭이 이렇게 쭉, 이렇게 퓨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이거 여기 로비에 있는 장치가 다시 옮겨주거든요. 그거를 불어줘가지고 로비로 온 그것들을 옮겨줍니다. 이거 자, 아, 안 돼. 안 돼. 두고 가지 마. 두고 가지 마. 두고 가지 마. 두고 가라고. 죽으신 줄 알았다. 안 돼. 아, 이 포크레인은 제 겁니다. 저 머리 가볼까요? 머리. 머리 가볼까요? Last time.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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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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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살려주세요. 다리 잃었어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, 사람 중요해. 여기요. 저는 바람을 부어가지고 바람 쐬려고 왔습니다. 바람 쐬려고. 이런 고생을 하다니. 아, 안 돼. 안 돼. 한 번 더 가볼까요? 라스베리. 한 번 더. 이거는 미친 짓이야.
와, 이거 여러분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진짜 잘려요. 이렇게 짜잔 완성. 이거 머리까지 잘려볼까요? 머리는 안 잘리네. <clears throat> 저는 이렇게 되었다고 합니다. 전에는 <laughs> 안녕하세요. 다음은 전기공장입니다. 바로 부러진 것들이 그럴 땐 방금 황금장치 트롤지 가볼까요, 여러분들? 자, 트롤지 해볼게요. 눌러주세요. 트롤지 let's go! 트롤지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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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 아, 트롤지 실패야. 아우, 아우! 근데 여기 토네이도나 지진 그런 게 있을 땐 저들은 다 죽어요. 불이나 그런 거 났을 때. 오, 홍수야. 레스 홍수. 나나나나. 실제로 건물 이렇게 돼 있으면 진짜 무섭겠다. 네, 떨어지면 죽습니다. 100%. 오! 죽을 뻔했다고. 안 돼! 올라가지 마세요! 생명을 아끼세요, 여러분들. 생명을 아끼라고요. 생명을 아끼라고요. 생명을 아끼라고요. 아, 생명 아끼라. 생명 아끼라. 생명 아끼라. 생명 아끼라고. 아, 우야야야야야, 오야, 오야, 야, 야. Oh my god, 김치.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이런. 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.
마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아우, 계속해서 눈치를 거시네요. 따라라라라라라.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 저는 일단은 이런 게 지진일 수도 있거든요. 하늘이 지금 파래서 지진일 수도 있어요. 이런 건 하늘에서 있는 게 아니라 지진일 수도 있거든요. 불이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집안에 있겠습니다. 위험할 쓰나미면 바로 올라가야죠. 아, 시원하다, 따뜻하다. 내가 근데 자연재해를 두 번 올리네, 영상을. 자연재해 영상을. 모두에게 잊혀진 게임. 자연재해 서바이벌. 와, 오늘 저는만 10분 하겠습니다. 저는만 10분 하겠습니다. 10분. 운명이에요, 여러분들. 우리 팬분이 보세요. <laughs> 올라가면 안 되잖아요. 올라가면. 저도 올라갈게요. 이게 물이 이렇게 썰물이 될 때 올라갈 이렇게 하죠. 헛. 자, 여기 있겠습니다. 아니, 여기에다가 죽으실 것 같은데. 죽으실 것 같은데. 저는 여기에 있겠습니다. 여기에 있겠습니다. 우와, 깜짝이야. 와, 그러니까 제가 저 탑에 진짜 안 가길 잘했어요, 이거. 저 탑에 올라가면 부러진다고요. 여기 지금 화산 공들도 저기 있고요. 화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! 화산이 역시 뜨거워요. 이제 그분이 마칠 때 이제 끝낼까요? 해보겠습니다. 원래 유튜버들은 다 10분, 9분 정도 하거든요. 이렇게, 오, FS 주니어. 이제 갈까요? 이제 끝낼까요? 이제 끝낼까요?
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. 한 판만. 한 판만 더 할게요. 한 판만 더 할게요. 딱 한 판만. 한 판만 노래입니다. 아, 지금 탑이 아니야. 잠시만. 탑이 안 뜨겠지? 안 가네. 야! <laughs> 요즘 재밌다. 에? 이거 맞대요.
모두 그에게 말해 도왔네. 죽지 않고 왔다 이렇게. 새끼 채널 라인 빌릴래. SOS처럼 이렇게 바로 03에 파는 쪽에 어제 시장님이 만났대.
저 없던데요? 그게 없던데? 흑물 라고 하네요.
어스룩해 엄마 속에 걱정 안 통만큼 싹 20살에 독립했던 얘는 여섯이 되었고 발견했지 우연히 5년 전에 너 정말 스타 되고 싶어.
시청자분.
그러려면 가서.
야, 이게 이제 자연재해 이제 부러진다고 한다. 자, 부러진다. 로켓도 좀 다 부러진다. 이제 얼른 로켓을 착륙시켜요. 로켓을 얼른 가게 만들어요. 으악! 세계를 구하다 사망했다. 여러분, 그러면 안녕.